안녕하세요. 윙크야입니다. 오늘은 도봉산 여성봉을 갑니다. 들머리는 오봉탐방 안내소예요. 십일월 말인데 날씨가 초가을 같네요. 헉, 멧돼지 출몰한다네요. 조심합시다. 여성봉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. 도봉산 이 코스는 작년에도 왔었는데 등린이 추천 코스예요. 무난무난. 일행과 함께. 조금씩 경사가 높아지지만 오를만해요. 구름이 너무 예뻐요. 드디어 여성봉 다 와가요. 여성봉 옆길로 가보면 조망터가 있어요.
멋진 오봉. 다섯 개의 암봉으로 이루어져 오봉이란 이름이 붙었답니다. 북한산도 보이고요. 일행이 운동화를 신어서 오봉 정상까지는 안 갔어요. 하산 후 맛있는 간짜장을 먹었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